사람이 이렇게 관리하면 매일 일정 시간 운동시켜주지 않으면 안 됩니다.
운동해야 되니까. 음,
근데 이제 학생들이 수업하러 많이 올라오면 말들이 다 나가서 운동 다 되는데, 예를 들어서 뭐 태풍 불고 겨울에 눈 많이 오고 뭐 학생들 뭐 국가자격 시험 보러 딱 다 시험 보러 가고 하면 사람 없을 때 이 기계에 놓고 돌립니다.
음,
그럼 말은 그냥 우리가 뭐 이십 분, 삼십 분 이렇게 시간 딱 타이머 걸어놓고 일정 속도로 돌리면 계속 도는 거죠.
음,
그리고 걔네들 빼고 그 다음 애들 또 들어가고. 근데 이건 뭐 한국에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경마장엔 다 있고요. 외국도 뭐 어차피 그 일손 부족한 건 동일하기 때문에 외국도 다 이런 건 있어요.
개 키울 때도 이런 거 있어야 되겠다.
개, 개는 뭐 그렇게까지 안 해도 되는데 말은
걔도 매일 운동시켜야 되잖아요.
여기 몇- 한 번에 몇 마리 들어갑니까, 여기?
하여튼 이게 여덟 마리인가 들어갑니다.
여덟 마리. 그러면 그 자리에서 계속 뛰는 거네요.
저 영어는 뭐 무슨 말이에요? 에이엔엔
아, 저건 그냥 상표고요.
아,
이거 우리가 하는 말로 워킹 머신.
그냥 자기 걷기 싫어서 계속 걷게 만드는 거죠.
예,
예,
뒤에서 밀어주면서.
예, 예, 예.
예.
그냥 머신이 들어간 거 보니까.
그리고 저쪽에 있는 그 동그랗게 생긴 데는 이제 그 어린 말들 처음 이렇게 훈련시킬 때 말들은 공간이 넓으면 어디론가 팍 튀거든요.
그냥, 음,
그러니까 좁은 공간에 넣어서 내가 원하는 행동을, 그러니까 그런 훈련을 시키면서 그 행동을 하면 칭찬해주고, 안 하면 할 때까지 돌려주고, 누가 이기나 보자 하고 이제 승부를 보는 곳입니다.
음,
가지고 그런 좁은 공간에서 어느 정도 신뢰감 있게 말이 반복적으로 해도 똑같이 재현을 해준다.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걔를 믿고 이제 또 좀 더 다른 그 장소로 가서 말을 탈 수도 있는 거죠. 타거나 뭐 돌리거나 뭐 이런 식의. 하여튼 그 말 해설사를 하신다는 측면에서 보면 뭐 말을 직접 끌고 말을 너무 잘 타고 이럴 필요는 없었겠지만은 일단 말이 이런 식으로 살고 말의 습성은 어떻고 말을 관리하려면 시설은 어떠어떠한 것들이 구비가 돼서 하지 않으면 말이 그 야생의 말의 습성을 최대한 충족시켜주지 않으면 말이 병에 걸리든지 걔네가 난리 쳐가지고 사람한테 해를 입힌다든지 그럴 수 있기 때문에 그, 그 사람한테 해도 안
심층 과정을 안 하면 알 수가 없네.
모르는 게 너무 많네.
입히고 말도 말대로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그런 공존할 수 있는 건 되게 시설이 중요하죠.
책, 책으로 이런 것도 있을 거야. 공부하면서 그거 하려면 이거 지금 해야 되니까. 이 정도 돌아가는 거 알기는 어려운데.
이 여기 목장 다 좋은데 유일하게 안 좋은 게 오늘 그래도 되게 좋은 계절에 좋은 날씨에 오신 거예요.
습기,
네, 네, 네.
습기, 피 많고 습기.
여기가 비바람이 불거나 눈이 많이 오면 다른, 다른 나라처럼 느껴져요.
음,
여기 해발 한 칠백이 넘거든요.
두 시간, 두 시간.
그러니까 시내에는 비가 좀 왔는데 여기는 막 어마어마하게 폭우가 오고 바람 불면 저런 거 다 쓰러집니다.
쏟아져.
어.
다 쓰러지고 뭐 눈이 오면 여기 이제 여기로 나가서 보시겠지만은 말 수장 때에 말 눈이 이만큼 쌓여요. 그리고 그게 크면 말까지 녹질 않아요. 여기 지역이 높아서. 이제 나갈 때 얘가 색깔이 아무래도 좀 예쁘다 보니 얘 이제 완전히 샴푸시키고 머리 따고 깨끗이 한 다음에 유치원 가서 이 옆에 서가지고 같이 끌고 다니기 뭐 그런 거 습관은 인기 많습니다.
이제 네 살, 다섯 살 때.
우준, 우준 해줄 때
얘들을 왜 키우는 거야?
옛날에 그 유럽에서
근데 얘는 약간 느낌이 멧돼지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농업으로 이제 개종된 건데
성질도 좀 그래. 생긴 대로 본다면.
되게 기분 나쁜 소리
요새 농업으로 이제 그게 바뀌어가지고 관상용 아니면 이제 훈련시켜서 이제 유치원생 운동.
어, 관상용으로.